구겨진 아메리칸 드림, 미국식 신화가 무너졌다. 열심히 일하면 성공, 옛말 됐다. 성실하면 성공한다는 미국식 신화가 무너졌다. 갤럽 조사 결과 미국인 오십사 퍼센트만이 자본주의를 긍정적으로 평가해 십오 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다. 불과 몇 년 전 육십 퍼센트였던 지지율이 급전직하. 대신 젊은 층을 중심으로 사회주의 열풍이 번지고 있다. 집값 물가 폭등, 빚더미에 깔린 Z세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소비자 물가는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위층 주택대출 납입금은 백이십육 퍼센트 폭등, 학자금 모기지 빚에 허덕이는 젊은 층은 경제 시스템이 부유층 기업에게 유리하게 조작됐다는 주장에 칠십 퍼센트가 동의했다. 민주당 지지층 자본주의 외면 사회주의 선택. 민주당 지지자 중 자본주의 긍정평가는 사십이 퍼센트에 그쳤지만 사회주의 긍정평가는 육십육 퍼센트. 오카시오 코르테즈, 버니 샌더스 등이 이끄는 민주사회주의자가 당내 주류로 급부상하며 무상 의료교육 같은 의제에 열광하는 젊은 지지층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트럼프 행정부 강경 대응 선언, 좌파 성향 단체들이 전국적 지지를 얻자 트럼프 행정부는 연방 법집행기관 병력 증강을 명령하고 좌파 단체를 국내 테러 운동으로 규정, 논란의 중심에서 찰리 커크 암살 사건까지 터지며 미국 사회는 극한의 대결 구도로 치닫고 있다.